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 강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팔 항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에 대해서 라는 주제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주제에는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에 대해서라고 되어 있지만 또 다른 어, 주제는 특별한 회개와 일상적인 회개라고 나누어 볼 수도 있습니다. 먼저 회개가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주목해야 될 겁니다. 회개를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아무나 회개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 죄를 감추는 게 속성이고 죄가 있는 것도 없나, 없다고 어, 덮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누가 이야기하지 않는 죄, 남들이 모르는 죄까지 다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특별한 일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음, 세상을 보십시오. 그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어, 투자하고 있습니까? 죄 지은 사람들도 나는 죄 짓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변호사를 세우는 게 세상 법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대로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 낱낱이 고하고 가슴을 치고 통회하는, 그리고 그것을 고치려고 하는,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자는 신자에게 있는 특별한 하나의 특징을 들라면은 회개라고 할 것입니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요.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기서 이 점을 삽입코자 한다. 즉 외면적인 고백을 회개라고 부를 때에 내가 설명한 회개의 진정한 의미에서 탈선하게 된다는 것이다. 회개는 죄책에 대한 고백이라기보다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며 동시에 벌과 심판대 앞에 서는 일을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간구하는 것이다 했습니다. 외면적인 고백을 회개라고 부를 때에 내가 설명한 회개의 진정한 의미에서 탈선하게 되는 것이다. 왜? 외면적인 고백에 없는 게 있습니다. 왜냐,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죄를 고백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좋은 예로서 이제 세상의 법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법정에 서면은 자기 모든 죄가 낱낱이 어, 드러나게 됩니다. 뭐 자기가 숨기려고 했던 것조차도 검사들이 당신의 죄가 이러이러하지 않습니까? 라고 공개적으로 드러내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 아닙니다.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보십시오. 다 죄 지은 사람들인데 그 중에 자기가 죄, 이런 이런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 공개적으로 다 까발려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돌아서지 않습니다. 회개의 가장 중요한 포커스는 뭐냐 하면은 죄책에 대한 고백이라기보다, 여기도 되어 있지만 죄책에 대한 고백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회개의 영을 부으실 때에 우리가 어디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하는 회개는 복된 회개인 것이죠. 우리는 회개에 대해서 사람들을 의식적이며 공개적인 증인으로 세우는 것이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에게 사적으로 고백하는 것은 진정한 고백의 일부이며 이것을 게을리할 수는 없다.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죄, 탄로되지 않도록 위선적으로 숨기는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면 그런 불합리한, 불합리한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증인을 세우고 어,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게 사적으로 고백하는 것은 진정한 고백의 일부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게을리할 수는 없다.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선교단체 중에 내비게이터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비에프도 있고 했는데 공개적인 죄 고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 죄는 무조건 공개적이어야 하는 데서 가끔씩 그 집회에 가보면 참 입에 담을 수 없는 뭐랄까요, 굉장히 사적인 것들까지 어, 공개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데서 죄를 고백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쇼킹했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공개적인 죄의 고백이 나를 새 사람으로 만드냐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공개적인 고백이 죄, 공개적인 고백, 그것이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회개를 이용해서 회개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그, 그 고백이 뭐 용기 있거나 그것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큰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뭐 자신을 자랑하는 죄, 뭐 이렇게 위선적인 것, 양심에 거리끼는 것, 사람들이 대수롭게 생각지 않는 것들조차도 어, 하나님 앞에 고백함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중요하다. 그 기준이 하나님이 돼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큰 죄가 아니라 그 기준이 하나님이 돼야 한다. 이것을 그래서 게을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어, 용서하신다면 그런 불합리한 일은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죄까지 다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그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알고 싶어도 내가 깨닫지도 못하는 죄까지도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것이지, 내가 뻔히 알면서 뻔히 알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회개하지도 않았고 내가 뭐 대수롭게 여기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어, 그 죄를 고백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은 무시하는 처사인 거죠. 어, 철저하게 자기 죄를 참회하지 않은 하나님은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게 뻔뻔하게 말하는 것은 뭐랄까요, 참 인간답지 않은 거죠. 그것은 어, 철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냐 안 하시냐 이를 떠나가지고 어, 성숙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짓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 마땅할 뿐 아니라 중대한 죄에 대해서는 오래전에 잊은 것이라도 회상해서 고백해야 한다. 다윗은 좋은 예를 보여준다. 최근에 지은 죄를 부끄러워하면서 그는 모태에 있었을 때까지 돌아가서 어, 자기 죄를 검토한다 했습니다. 어떻게 회개하는 것이 참 바람직한 회개냐라고 할 때 첫 번째는 매일 짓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 마땅할 뿐 아니라, 그래서 음, 철저하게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매일 어, 돌아보는 것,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사실 요즘은 이런 것이 인기가 없습니다. 그죠? 뭐 병을 낫게 한다든지 귀신을 쫓아낸다든지 어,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했다든지 이런 게 인기 있지, 매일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이런 것은 요즘 신앙에서는 굉장히 좀 인기 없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주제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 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살다가 자기를 돌아보지 않아서 자기가 멸망하는 자리에 이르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짓는 죄, 이 죄는 행위적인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성찰해 보는 겁니다. 중요할 뿐만 아니라 그래도 모태에 있었을 때까지 돌아가서 자기 죄를 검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자기의 인생을 파헤쳐보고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성찰해 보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서 오 절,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해서 자신의 근본적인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성찰해 보는 거죠. 자기의 과거 생활을 검토하면서 젊었을 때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하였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지고 신음하며 우리의 악행을 통곡하면서 하나님에게 사죄를 간구한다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났다는 것을 증명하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신자의 중요한 영적인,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인가 잠자고 있는 사람인가를 증명하는 것 중에 하나가 회개라고 하겠다는 것입니다. 회개도 그냥 건성건성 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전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좀 더 진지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해 보는 것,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령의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실천하도록 명령을 받은 회개와 마치 죽었다가 살아난 것 같은 사람들의 회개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특별한 회개, 뭐 살인이라든지 아니면은 큰 도적질이라든지 큰 사건들 있잖아요. 하나님을 떠나 있다가 하나님께 돌아온 이런 일들, 아주 특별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회개한 이런 것들과 일상적인 삶에서 일어나는 어떤 마음의 양심적인 거리낌의 회개는 구별해야 한다. 다르다는 거예요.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끊임없는 일상의 회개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겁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회개는 많지 않거든요. 그것은 아주 특별한 순간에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특별한 회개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보면은 매일매일 일어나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 우리의 양심을 깨끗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는 시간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열한 욕망은 항상 우리를 괴롭히며 악습은 자꾸만 싹이 틈으로 우리는 육을 죽이는 데 관심을 늦출 수 없다. 회개의 또 하나의 그 중요한 목적 중 하나는 육을 죽이는 것입니다. 육을 죽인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과 함께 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일로 나아가는 거죠. 그 육만 죽이면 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 육을 죽여서 내 정과 욕심보다는 좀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인간됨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리에서 떼내어 죽음의 올가미에 걸어넣은 사람들에 대해서만 요구되는 특별한 회개가 있다고 해서 일상적인 회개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우리의 본성은 부패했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을 두고 이런 회개에 유의하지 않을 수 없다. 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변하지 않는 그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평생 하나님 앞에 회개, 회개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다는 것을 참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게 참 영광스러운 일이고 명예로운 일이고 우리에게 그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평생을 두고 우리가 이 회개의 삶을, 어, 회개, 또 다른 말로 하면 자기 성찰의 삶을 진지하게 또 어, 꾸준히 열심히 실천한다면 신앙생활이 좀 더 진지하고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인간다움으로 되돌아가는 기회가 될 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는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회개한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죠. 평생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해보고 돌아보고 회개하는 삶을 게을리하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새 마음을 부으시고 새 눈을 열어주시고 심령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으로 더 깊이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인간다운, 참된 인간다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